최인선 셰프의 요 순살 양념 게장입니다. 사실은 제가 간장게장인 줄 알고 간장게장으로 주문한다는 게 손가락을 잘못 눌렸나 봐요. 그래서 요 양념게장이 왔는데요. 음, 다른 업체에서 간장게장을 맛있게 딸내미가 먹었어요. 그래서 맛 비교해보고 네, 맛있는 집을 찾고자 이렇게 이번에는 여기 최인선 셰프님의 간장게장으로 주문을 한 건데 양념게장이 와서 많이 당황했네요. 제가 주문을 잘못한 거니 어쩌겠어요. 이거는 뭐 제가 먹어야죠. 간장게장은 저희 딸이 좋아해서 시킨 건데 네, 요렇게 잘 왔고요. 사장님께서 게 다리살인가 봐요. 그것도 같이 해서 보내주셨더라고요. 네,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